남편이 집에 옵니다. 집은 뭐 하는 곳이죠? 누가 그래요? 누가 편안하고 쉬는 곳이래요? 편안합니다. 그래요. 편안합니다. 그러면 수다스러워집니다. 아니면 멍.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편안하면 수다스러워집니다. 근데 문제는 수다스러워지는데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몰라요. 자기가. 막 상대 이상해. 좋은 얘기 나쁜 얘기 별의별 얘기 다 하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 뒤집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막 수다 얘기하다 보니까 옛날 얘기, 그리고 TV 보면서 말합니까? 불륜 얘기, 외도 얘기 막 나오는데 저 새끼 말이야 막 이래. 그럼 여러분들 옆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어떨 것 같아요? 핵 뒤집어지면 지는 여러분들 핵 뒤집어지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왜 얘기해? 수다스러워져요. 그러면서 그만큼 집이 편안하다는 얘기예요. 좋다는 얘기예요. 편안하고 좋으면은 수다스러워집니다. 특이하죠. 그런데 집에 왔는데 침묵을 지킵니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불편하던가 아니면 멍. 이해되죠? 그러니까 편안해졌는데 수다 떨거나 아니면 멍 때리고, 그 다음에 침묵을 지키는, 즉 뭐가 냐면 집이 침묵을 지킨다는 얘기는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불편하게 되면은 입 꾹 다물고 가만히 있거나 멍 때리거나 둘 중에 하나로 갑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 그러면은 편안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편안하고 좋은 상태라 그러면은 기분이 좋은 상태거든요. 기분이 좋아. 업돼. 그러면 수다스러워져요. 남자들은 기분이 좋아지면은 말이 많아져요. 말이 진짜 많아져요. 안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던가. 둘 중에 하나로 갑니다. 그런데 집이 불편해지게 되면 이유야를 막론하고 입 꾹 다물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조그만한 거에도 화를 냅니다. 왜 화를 냅니까? 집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내가 남편이 지금 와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봐봐요. 그러면 멍 때리던가 아니면 화를 내고 있느냐, 불편해하고 불편할 침묵을 입 꾹 다물고 가만히 있느냐, 그 다음에 수다를 떨고 있느냐, 멍 때리냐, 이걸 보면 돼요. 그런데 요거만 있는 게 아니죠. 또 뭐가 있습니까? 게임을 합니다. 집에서. 아, 집에 자기 방에 틀어박혀가지고 핸드폰 보면서 막 이거 하고 있고 게임하고 있고 어딘가에 몰입이 돼 있습니다. 어딘가 몰입돼 있잖아요. 이게 뭔 뜻이에요? 집은 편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불편하다, 스트레스 받는다가 아니라 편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편하지 않기 때문에 어딘가에 들어가서 내가 그냥 재밌고 즐거운 걸 하고 있다는 것 뿐이에요. 여기는 편하지 않다지, 여기는 편하지 않다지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집에서. 여기는 좋다는 얘기예요.
이 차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남편이 지금 상태에 어떤 상태에 있느냐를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상태가, 아, 어제도까지는 괜찮았어요. 어제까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오늘 오니까 스트레스 받았어. 그러면 침묵하거나 멍 때립니다. 그런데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를 들어갑니다. 그럼 집이 편하지 않다라고 내가 내 나름대로 이게 이미 딱 각인이 돼버리게 되면 어딘가에 몰입돼가지고 오자마자 거기 들어가가지고 게임 열심히 하고 있고 밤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속 터지죠. 어디를 가도 속 터집니다. 멍 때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남편이 멍 때리고 있으면 이게 생각이 없는 놈 같아요. 그러니까 화가 나요. 자, 수다를 막 떱니다. 기분이 좋다고 했더니 이런 말 저런 말 별걸 다 합니다. 그러니까 막 열받아요. 열받습니다. 자, 그런데 침묵을 지켜요? 더 열받아요. 더 열받습니다. 그런데 게임만 하고 있어요. 하, 진짜 미치죠. 내가 왜 사나 싶기도 하고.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남편이 무엇을 하느냐에는 여러분들한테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남편이 뭘 해도 스트레스예요. 뭘 해도 상처된다니까 지금. 그래서 여기서 아내는 뭘 합니까? 상처를 받습니다. 남편이 집에서 무엇을 해도 아내는 상처를 받습니다. 아, 그러면 도대체 여러분들은 원하는 게 뭐예요? 남편이 어떻게 해주길 바래요? 너 얼마나 아프니? 그래, 너 많이 힘들었겠다. 참 위로도 해주고, 그죠? 그동안 내가 너 때문에, 너가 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뭐했니? 여보세요. 남자가 그 말을 하면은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안 그러면 집 한 채 내줘야 돼요. 아니면은 어딘가에 문제를 일으키고 와서 미리미리 설레발치고 있던가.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진짜 깨닫고 정말 내가 치료되고 치료가 되고 그 다음에 깨닫고 돌아와서 이걸 하면은 이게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면 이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죠. 잘못했다고 비는 사람도 믿어서도 안 되고 치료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신경질 내고 짜증내는 사람도 믿어서도 안 되고 게임하고 있는 그 자기 혼자 뭐 하고 있는 사람 믿어도 안 되고, 아, 각방 쓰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각방 왜 씁니까? 각방 쓰는 이유 와이프가 미워서요? 아니에요. 와이프가 싫어서, 아, 상간녀가 더 좋아서 착각하지 마세요. 각방 쓰는 남편들이 베개 들고 소파로 나간다든가 저쪽 방으로 간다 왜 그래요? 쉬려고요.
이거 외에는 없어요. 편하고 싶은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멍 때리고 싶은 거예요. 멍 때리고 편하게 자고 싶은 거예요. 편하고 싶어서 그래요. 여러분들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베개 들고 나갔다 그러면 상처받고, 여러분들 옆에 누워서 여러분을 만져도 상처받잖아요. 뭐 어쩌라고 그러면 옆에 누워있어도 상처받고, 베개 들고 나가도 상처받고, 화내도 상처받고, 게임에도 상처받고, 미잘고잘 떠들으면서 상대 여자가 어떻고 뭐 이거 누구 이 내 친구 중에 이 새끼가 말이야 여자가 있는데 도라삐리죠. 여러분들 같은 핵 뒤집어지잖아. 그래도 열받잖아요. 그래도 상처받고 뭘 하죠 상처요. 왜? 바로 여러분들한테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한테 이 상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상처를 가지고 있게 되면 남편들이 어떤 상황에 들어가더라도 다 상처예요. 그게 현실이에요, 지금. 그래서 남편이 무엇을 하느냐는 거는 여러분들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어요. 여러분들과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아, 심리장애는 저렇구나. 심리장애가 아니고 건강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와이프 얼굴 표정 안 좋은 거, 조금 분위기 안 좋고 그러면 왜 어디 힘들어? 라고 물어봅니다. 그런 남편으로 바꾸려면 <laughs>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나를 결핍시키면 안 돼요. 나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 왜? 내가 관계가 되는 거. 내가 상처를 가지고 있는 상태, 아닌 상태에서 상관없이 남자들은 이래요. 남편들은. 그런데 남편들이 진짜 깨닫고 치료되거나 깨닫거나 또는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면 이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들이 반복이 됩니다. 오래 갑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이죠. 그러면 화내다가도 괜찮아져요. 신경질 내다가도 그런 얘기 들어오면은 이 신경질 막 나는데 조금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콧노래를 부릅니다. 그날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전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왔듯이. 남편한테 신경질 내고 막 내고 그러면 남편이 왜 뭐가 문제인데 막 예전엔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러면은 남편이 뭐라 합니까? 그러지 마, 기분 풀어 막 어쩌 그러면 신경질 막 설거지 소리가 막 이상해지고 조금 있다 보면 그래도 남편이 나 힘들고 답답하고 신경질 내는 거 알아줬잖아. 그러니까 좋아. 조금 있으면 또 콧노래가 나옵니다. 원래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대부분들이. 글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과는 여러분들에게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 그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